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은 음, 밤낮을 바꾸는 어, blueprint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아, 저번 시간에 어, 내가 단축키를 눌렀을 때 이상하게 라이팅이 세팅된 경우가 있어가지고 한 며칠간 좀 알아봤습니다. 어, 그래서 해결책을 해결했고, 참 뭐 제 마우스, 아, 제 음성이 자꾸 울려, 울리거나 너무 작다는 소리가 있는데, 어, 제가 좀 마이크 세팅을 잘 못해가지고 좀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널리 양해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은 어, 블루, 레벨 blueprint에서 저번에 밤낮을 세팅을 했습니다. 자, 간단히 얘기하자면 K라는 단축키를 쓰면 얘가 어두워지거나 아니면 밝아지는 식의 어떤 단축키를 사용했는데, 이걸 좀 더 보완하는 작업부터 해볼까 합니다. 자, 일단은 이 라이트의 로테이션 값이 어, 좀 구십 도를 돌린다고 해서 이게 구십 도가 돌아가는 게 아니고, 어, 가만히 있을 때를 영으로 놨을 때 플러스 구십 도, 백팔십 도, 그 다음에 다시 마이너스 구십 도, 영이 돼요. 그런 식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로테이션을 구십 도, 마이너스 구십 도에 돌리면은 그 문 상태에서는 자기 자체의 어떤 로컬 값을 갖고 있지만 이 빛은 좀 다른 식으로 세팅이 된 것 같아요. 정확한 이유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간에 어, 그래서 어, 해보려고 하는 방식이 뭐냐면, 처음 기존에 있는 어, 라이트의 그 로테이션 값을 미리 저장해 놓고 그 저장된 로테이션 값을 가지고 어, 작업을 해보기로 할게요. 자, 먼저 보면, 보면은 여기에 K를 누르면 그냥 단번에 어두워지고, 그 다음에 다시 누르면 여기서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는 케이스가 있어요. 여기 자세히 보시면 그림자도 이상합니다. 자, 다시 열어볼게요. 열어보면은 살짝 이쪽으로 이쪽으로 약간 기울어져 있는데, 어, K를 누르고 다시 눌러보면 정확하게 직선으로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뭔가 이거 자체 X축과 Y축의 relation 로테이션 값을 해서 나는 그대로 그, 그 전에 그대의 로테이션에서 더해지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좀 수정하는 방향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뭐, 맨 처음에 비긴 플레이, 게임을 처음 시작했을 때 Begin Play를 열어놓고 light source를 복사한 다음에 여기 안에 있는 light light component를 가지고 로테이션 값을 어, set set rotation rotation만 쳐볼게요. R O T A T O N. 자, 여기 보시면 set world rotation이라는 게 있어요. Light component를 가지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가로치고 light component라고 되어 있죠. 이렇게 열면 light component와 set world rotation 값이 나오게 돼요. 아, 이게 이걸로 나중에 세팅을 하는 걸로 하고 일단은 get rotation을 해야 되죠. <laughs> 제가 set을 잘못했네요. Get world get world rotation을 불러서 얘를 어, variable 변수로 바꿔놓고 얘가 기본 basic basic rotation으로 basic rotation으로 먼저 저장을 해 놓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저장을 해 놓기 때문에 일단은 그리고 그림자를 좀 더 보기 편하게, 뭐야, 확실하게 달라지는 걸 보기 위해서 로테이션을 좀 돌려서 이 정도. 만약에 변하지 않았다면 아까처럼 더 직선이 되겠죠. 그래서 저장을 해주고 이 로테이션 값을 가지고 아까 똑같이 light component를 복사해서 얘를 빼고 얘의 set world location set world rotation을 가지고 얘는 이제 필요 없겠죠. 얘는 필요 없고, 자, 이렇게 해서 이거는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 일단은 기본 베이스에서 로테이션이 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기본 베이스 얘를 컨트롤 누르고 드래그해서 get을 합니다. Get을 해서 얘를 break 브레이크 해서 엑스와이축의 float 값을 빼낸 다음에 X축과 Z축을 집어넣겠죠. 그리고 얘를 이렇게 집어넣는 것이 아니라 기존에 있던 Y축에 얘를 더해야 돼요. 자, 그래서 얘를 키보드에 플러스 키를 누르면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라고 나옵니다. 이걸 같이 더해서 이런 식으로 드래그를 해주면 기존의 값에서 내가 구십 도를 돌리게 될 수 있는 거죠. 이해되시죠? 자, 그리고 하나가 더 있어요. 자, 어, 이렇게 되면은 얘가 각도를 계속 돌리게, 돌립니다. 이 상황에 따라서. 그래서 이 여기서 얘가 이 영에서 일, 이 되는 동안 계속 이렇게 돌리고 있기 때문에 특정 구십 도가 돌아갔을 경우, 그 구십 도로 절대값으로 돌아갔을 경우에만 로테이션을 적용, 적용시켜줘야 되겠죠. 아, 이 상태에서 아니, 로테이션 값을 아니, 적용시킨 게 아니라 저, 죄송합니다. 제가 복사를 해야 됩니다. 왜냐? 그 복사된 값에서 다시 revert 시키면은 값, 원래 값으로 돌아오니까요. 자, 일단 베이스 로테이션을 하나 넣고 얘를 duplicate를 한 다음에 얘 이름은 new, new rotation 이라고 만들어 놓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일단 우리가 구십 도 돌아간 상태가 필요하죠. 자, 얘는 구십 도와 마이너스 구십 도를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영에서 우리는 구십 도에서 당 상황, 됐을 상황에서 그 뭐랄까 그걸 저장을 하나 해놓을게요. 자, 저장을. 자, 예를 들어서 이제 자, 구십 도일 때는 자, 여기가 이퀄, 여기 보면 가로를 두 번 치면 이퀄이에요. equal equal 구십, 구십 도에서 자, B키를 누르고 클릭해주면 브랜치가 나옵니다. 그래서 내가 참이야, 참이냐 거짓이냐, 구십 도가 참이었을 때 어, 여기에 이 로테이션, 이 여기 나온 로테이션 값을 자, Alt를, Alt를 누르고 로테이션 하면 세팅으로 나옵니다. 자, 로테이션을 저장을 해줄게요.
자, 그리고 이 저장된 저장된 값에서 다시 마이너스 구십 도로 가야 하기 때문에 마이너스 구십 도로 가야 하기 때문에 얘를 Alt 누르고 base rotation으로 저장을 해줘요. 자, 그러면은 얘가 다 끝나고 나서 다시 base rotation을 되기 때문에 기본 base rotation이 구십 도가 돌아간 로테이션이 베, base rotation이 되겠죠. 구십 도가 돌아간 상태의 로테이션이. 자, 근데 하나의 문제점이 있어요. 자, 구십 도일 때는 상관이 없지만 마이너스 구십 도일 경우에는 어떻게 할 것이냐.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게 절대값이라고 뭐 수학, 예전에 수학 시간에 배웠을 분도 있을 테고, 그러니까 절대값은 음, 음수가 없어요. 무조건 양수만 됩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구십은 구십이 되는 거죠. 그때 사용하는 것이 에이비에스입니다. ABS. ABS. 이게 절대값이에요. 자, 이 절대값이 구십 도가 됐을 경우에만 이런 식으로 new rotation에 저장을 해주고 base rotation을. 근데 이게 base rotation에 직접 넣으면 되지 않냐라고 할지 모르시겠지만 이 과정에서 base rotation은 계속 얘한테 적용이 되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변화가 돼버리면 안 되죠. 보니까 에러가 뜨더라고요. 제가 해봤습니다. 자, 자, 이 상태에서 자, 플레이를 한번 해볼게요. 네, 플레이를 해보고 저번에도 마찬가지 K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색깔이 변화되면서 어두워집니다. 그리고 다시 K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같은 로테이션이 들어가겠죠. 자, 이렇게 했을 때 밤낮으로 하는 게 참 재밌게 만들 수 있겠죠. 자, 오늘은 좀 더 길게 좀 작업을 해볼까 합니다. 오늘은 좀 더. 자, 이제 어, 어떻게 하냐? 이것만 예를 들어서 보면 이, 이것만 되면은 여기만 밤이지 하늘은 밤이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더욱 밤과 같이 만들게 하기 위해서 여기 scene의 world에 있는 그 post sphere spheric fog를 건드려 볼까 합니다. 자, 얘, 저번에도 같이 얘를 선택한 다음에 레벨 blueprint 가셔서 음? 자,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누르면 Create Reference to Atomic, Atom, Atmosphere Fog. 발음이 좀 안 좋아도 이해해 주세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음, 자, fog component를 수정할까 하는데요. 자, 여기서 get atom 어, atomo 모 atmosphere fog component를 꺼내서 여기에 어, density는 밀도라고, density는 밀도고 distance는 거리예요. 자, density를 일단 먼저 바꿔볼까요? D E E N S I T Y density offset, density offset을 빼내주고 그 다음에 자, 이것도 똑같이 custom 어, 이벤트를 하나 만들 거예요. 자, 컨트롤 컨트롤 C, 컨트롤 V라면 같은 이름이기 때문에 에러가 뜹니다. 그래서 이때 여기서 이름을 이름을 dark fog라고 dark fog 라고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때는 check fog로 자, 컨트롤 save 해주면은 에러가 없어집니다. 자, 이 상태에서 어, 다시 경, 가지길, 그러니까 선택의 길이죠. B를 누르고 컨트롤 눌러주고 가지, 가지 그 영어는 가지, 영어로 해석하면 가지더라고요. 이거 또 내가 보기에는 나는 선택의 경로라고 생각 얘기하는데, 자, 이런 식으로 하나 복사를 해주고 똑같이 timeline을 쓸 거예요. Timeline을 쓸 건데 얘는 좀 다르게 어, 이거 같은 이런 복잡한 이와 같은 세팅도 있지만 좀 더 무식한 방법도 있습니다. 아, 무식하다고 얘기할 수는 없는, 어쨌든 방식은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요. 자, 얘를 컨트롤 C 하고 얘를 컨트롤 V 하면은 얘도 마찬가지로 fog line, 얘도 마찬가지로 오 초에 영에서 일로 바꾸는 타임, timeline이 하나 생겼죠. 여기 보면 timeline 자체에도 플레이가 있고 그 다음에 reverse가 있습니다. 자, 플레이 버튼과 reverse 버튼은 보시면 반대예요. 자, 정으로 반대한다거나 정으로 플레이한다거나 얘는 reverse는 반대로 플레이하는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density 말고 그 다음에 distance 같이 하나 빼겠습니다. Set start start distance 이렇게 빼주고, 자, 얘는 음, 업데이트로 distance와 어, offset 두 개를 연결시켜 주고, 자, 이거 이게 어디 있냐면 여기 우리가 지금 아까 fog를 상, 선택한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서 찾아볼 수가 있어요. 자, set density는 이겁니다. offset density offset. 그리고 여기 벌써 센티에서 offset에서 일을 해주면 어떻게 되냐? 이런 식으로 어두워져요. 자, 그리고 distance가 만 오천으로 되어 있어요. 이제 만 오천을 제가 팔십으로 바꿔주면 자세히 안 보이시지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약간 버, 뭐지 어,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이거 원래 만 오천이었죠. 만 오천. 자, 그리고 이 두 개를 동시에 얘가 일이고 얘를 팔십으로 바꿔주면 이런 식으로 어둡게 됩니다. 카메라에 의해서 밤으로 표현하기는 딱 좋을 것 같죠? 자, 다시 얘는 영이고 얘는 만 오천. 자, 이것을 우리 그래서 이걸 세팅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타임라인 똑같이 랩을 복사해서 붙여주고 얘를 알파로 쓸 거고요. 그 다음에 얘는 아까 density는 만 오천이었죠. 만 오천. 만 오천에서 팔십으로 더, 더 줄일 수 있는데 더 줄이니까 너무 답답하더라고요. 한 이 정도, 내 생각에는 한 이 정도는 아니고 원하시면 더 낮게나 더 넓게 설명하셔, 설정하셔도 돼요. 자, 이 상태에서 얘를 드래그해서 얘의 값에 따라 얘가 이렇게 만 오천에서 팔십으로 바뀐 거고, 또 하나 컨트롤, 또 하나 복사를 해서, 자, 얘는 원래 영에서 일로 바뀌었죠. 자, 일로 바뀌고 알파를 얘로 쓰는 거죠. 자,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똑같습니다. 예, dark fog를 여기 K를 눌렀을 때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거니까 dark fog라고 Dark fog라고 커서 이 function에 집어넣어서 넣어주고, 자, 얘는 얘, 아까 이걸 보려면은 true 해야죠. true. true 할 때는 클릭을 해주고, 자, 이 상태에서 다시 플레이를 해보면 어, K를 누르면 이걸 바뀌면서 밤도 어두워지는 거죠. 자, 괜찮죠? 어, 그리고 반대의 경우는 조금 더 살짝 복잡한 더 케이스가 필요한데, 음, 어, easy value가 되는데, 이거 easy value 말고요. 얘는, 아, 아니죠, 아니죠. Easy value가 필요, 아, 예. 어, 헷갈렸습니다. 네. Dark fog인데 <laughs> 지금, 뭐, change light, light로. 자, 그 다음에 이 reverse 했을 경우하고 이 업데이트는 같이 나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도 경로가 하나 더 필요해요. 그래서 여기 상태의 경로를 컨트롤 C에서 컨트롤 V를 해주고, 자, true 있을 때는 제대로 가지만 false, 바, 부정일 때는 reverse 하는 거니까 얘도 마찬가지. 아, 녹화가 좀 끝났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어, true일 때는 true일 때는 직선으로 가지만 false일 때는 reverse 한 거기 때문에 여기도 똑같이 그 분기점을 만들어줘야 되죠. 그래서 같은 그 true or not을 같은 써주시고 똑같이 복사를 해서 복사를 해서 얘도 이렇게 똑같이 복사를 해주시고 얘는 false일 경우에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자, 별 문제 없어 보입니다. 이렇게 자, 별 문제 없어 보여요. 자, 한번 저장해보고, 아, 이 안에서 나왔는데 얘를 바꿀, 뭐 얘는 레벨 blueprint니까, 레벨 blueprint니까요. 얘를 바꿀 수는 없죠. 얘를 바꿔야 되기 때문에 이것도 타겟을 얘로 바꿔줘야지 될 겁니다. 자, 나온 김에 좀 정리를 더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예. 보통 이런 식으로 다 이렇게 하면 복잡해지니까 하나, 하나를 끊어서 얘도 빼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자, 이렇게, 그 다음에 얘도 클릭해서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생겨요, 탭이. 그 다음에 얘도 이런 식으로 해주면, 어, 이런 식으로 해주면 더 깔끔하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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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 것보다는 하나가 이렇게 연결시켜 주니까 보기도 편하고 어, 좋습니다. 자, 저장하고 세이브를 해주고 플레이를 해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K를 누르면 햇빛이 바뀌면서 어두워집니다. 그리고 다시 K를 누르면 동이 뜨면서, 아, 제가 뭔가 건드렸나 봅니다. 뭔가 건드렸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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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팅을 안 해서 <laughs> 죄송합니다. 얘를 복사해서 멍청, 멍청해서 죄송합니다. <laughs> 여기서 얘는 이제 거짓이 되겠죠. 다시 저장하고 플레이를 하고 다시 K를 눌러주면 이런 식으로 어두워지고 다시 K를 눌러주면 밝아지면서 낮과 어둠을 만들었습니다. 아, 물론 이제 한 바퀴를 돌려서 뭐 느, 느낌적으로 이렇게 줄 수는 있긴 한데, 기본적으로 그렇게 되면 좀 많은 수식이 되기 때문에 단순하게 이런 식으로 사용하는 케이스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어, 좀 더 바꾸실 분들은, 어, 어쨌든 Z축을 가지고 로테이션을 했기 때문에, 아, 이제 여기는 Y축, Y축을 가지고 로테이션을 했기 때문에 Z축을 나중에 뭐 구십 도를 돌려서 반대에서 이제 해 뜨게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겠죠. 그런 응용은 여러분들이 좀 해, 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어, 여기까지 하려고 했는데 느낌적으로 일단은 뭐, 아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